참 예수님, 오늘은 제가 우리 가족들 중에서 사촌 동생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 할까 하는데요. 그 전에 그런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남자는 결혼을 하고 애를 낳아야 비로소 어른이 된다. 이런 얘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남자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통용되는 이야기겠죠. 그 이야기를 가만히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아야지만 어른이라고 이야기를 할까? 거기에 관해서 좀 고민을 해봤는데, 한 가지의 주제로 딱 귀결되는 것 같아요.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과 만나서 서로가 서로를 알아가고 맞춰가는, 그리고 또 내려놓을 것들은 내려놓는 과정이죠. 여기 안에서의 관계성을 살펴보면 나 중심이 아니라 상대방의 중심이 되어야만 그 관계는 좋은 관계로 유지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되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를 낳게 되면 또 어떤 과정이 있는가 살펴보니 아이에게 시선을 맞추어서 아이에게 필요한 것을, 그 아이가 원하는 것을 맞춰주려고 하는 나의 겸손된 모습, 낮아지려고 하는 모습이 동반되어야만 그 아이와 나와의 이 유대관계가 생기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한 측면을 바라봤을 때 제 과거에 한번 있었던 일들을 좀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저에게는 이종 사촌 형이 있어요. 6살 터울에 있는 형이 있는데 그 형과 굉장히 사이가 좋았습니다. 어릴 때. 가만히 그 어릴 때 왜 사이가 좋았나 생각을 해보니까 그 형이 제가 원하는 것들을 잘해줬어요. 매 여름방학, 겨울방학이면 대구에 있는 형네 집에 가서 방학 동안 한 달 정도를 살다 왔었는데, 가면 항상 아침에 일어나서 맛있는 것도 해주고, 그리고 점심이나 저녁쯤 되면, 오후 시간쯤 되면 밖에 나가서 제가 좋아하는 이 비디오 테이프도 빌려다가 확 보여주고, 또 항상 그때 당시에 이제 컴퓨터가 있었는데 형이랑 같이 게임도 컴퓨터로 하고, 그러니까 그 방학 동안 형과 하는 그 시간이 너무 행복했어요. 근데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행복했던 것만큼 그 형도 행복했을까? 갑자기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왜 그런 생각이 들었냐면, 이제는 반대로 제가 이 사촌 동생과의 만남 안에서 느꼈던 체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생각들이 이제 떠올랐던 겁니다.
저에게는 이 또 고종사촌이 있는데 남매가 있어요. 또 거기도 대구에 사는데 언젠가 한번 제가 신학생 때였던 것 같아요. 한 학부 한 2학년, 3학년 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대구에 내려간 김에 이제 고모랑 고모부도 뵙고 또 사촌 동생들도 볼 겸 해서 이제 약속을 잡았습니다. 저와 부모님이. 그래서 이제 가는 길에 얘네들이 좋아할 것 같은 뭐 과자 같은 것도 하나 사들고 이제 집을 방문을 했어요. 근데 참 이게 상황이 좀 애매했던 것이 조금 일찍 가는 관계로 고모랑 고모부가 퇴근하기 전에 가게 된 거죠. 그래서 아이들끼리 있는 곳에 저희 부모님과 저와 이제 들어가게 된 거예요. 탁 들어갔더니 아이들이, 그 사촌 동생들이 저를 반겼을까요? 이게 굉장한 경계심으로 저를 이렇게 대했어요. 저뿐만 아니라 저희 부모님들도. 그래서 아, 이때는 당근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사가지고 왔었던 과자를 이제 선물로 주면서 야, 이거 먹어봐. 이거 맛있는 거야 하고 탁 던져줬더니 반응이 어땠을까요? 이렇게 썩 좋아하지 않는 거였어요. 가만 생각해보니까 얘네들이 먹고 싶어하는 과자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뭐 먹고 싶어? 먹고 싶은 거 다 사줄게. 그랬더니 막 둘이서 막 이렇게 막 또 그 남매가 숫기가 없어가지고 막 둘이서 쏙쏙쏙쏙쏙 쏙 해요. 그러더니 뭐 피자가 먹고 싶다고 막 이렇게 쭈뼛쭈뼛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피자를 시켜다가 깔아놓고서 피자를 먹기 시작하니까 이제서야 가까이 와서 막 피자도 먹고 이게 조곤조곤 뭐 얘기도 좀 하고 이런 얘기들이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밥을 다 먹고 나서 아, 얘네들하고 좀 놀아줘야 되겠다 싶어서 뭐 이제 뭐 제가 나름대로 막 장난도 치고 막 농담도 하고 했는데 이게 씨알이 맥혀요? 안 먹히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얘네들하고 어떻게 놀아줘야 되나 하고 생각을 해보니 갑자기 그 남동생, 남자 그 사촌 동생 아이가 저를 끌고 가더니 컴퓨터 게임을 하자고 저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가지고 생전 처음 보는 게임을 둘이서 막 뚝딱뚝딱 하는데 얘가 그 어느 때에도 표현하지 못했었던 감정 표현을 막 하는 거죠. 막 웃고 재밌어서 즐겁게 막, 아! 막 하고 막 장난도 치고 갑자기 뭐 이렇게 서먹서먹했던 관계가 확 가까워지는 그런 체험을 했습니다. 그때의 저의 이 에너지 상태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지쳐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원하지 않았던 것들을 억지로 맞춰주려고 하다 보니 에너지의 마치 옛날 농담인데 이거 웃으실 줄 아시려나 모르겠는데 마치 아이폰 배터리 마냥 축축축축축 이렇게 빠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저는 느꼈죠. 아, 누군가가 행복하고 편하다는 것은 누군가의 희생이 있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오늘 복음에서 그와 똑같은 모습을 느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와 제베대오의 두 아들을 만나시는데 이들에게 다가가시기 위한 방법으로 무엇을 선택을 하셨는가 살펴보면 바로 이 물고기를 낚는 모습으로 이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다가갔던 것 같아요. 그들의 삶의 방식 안으로 예수님께서 들어가신 것이죠. 들어가서 그들이 놀랄 만한 사건을 일으켰기 때문에 베드로의 마음이 변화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었을 거예요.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셨으면 되었을 텐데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기 위해서 오히려 낮아지고 또 자기 어떤 에너지를 쓰는 모습을 통해 그들과 함께 하려고 하셨던 것이죠. 이것을 적당한 표현을 찾아보면 오늘 1독서의 표현에서 그 내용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가 지혜롭게 되기 위해서는 어리석은 이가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의 지혜가 하느님께는 어리석음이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우리에게 하느님께서 다가오시기 위해서는, 우리의 방법으로 다가오시기 위해서는 낮아진 모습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결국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하느님께 이것저것 해달라 찡얼찡얼대는 어린아이의 모습과도 같지 않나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항상 성인의 모습으로, 어른의 모습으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만들어주고 맞춰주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시는데 우리는 이게 싫다 저게 싫다 칭얼거리면서 내가 원하는 건 이거야 이거 해줘 하는 어린아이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언제나 우리를 위해 노력하시고 또 우리 삶에 다가오기 위해 항상 함께 하시는 하느님을 기억하시면서 때로는 나에게 다가오는 하느님의 이 활동이 불편할 때도 있고 또 때로는 힘들 수도 있지만 그것이 결국 나에게 다가오고자 노력하시는 하느님의 음성이고 하느님의 행동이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 모든 것들이 힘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하다고 여겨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 삶에 내가 원하는 모습은 아니더라도 항상 다가오시려 노력하는 하느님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하느님 안에서 잠들 수 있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